자, 구탑이죠? 자, 구탑 4502B 강습 수비죠, 우리 이거. 적팀은 일단 티고를 앞세울 것 같고, 이런 판에서 티고가 온다면 어딜로 가요? 네, 티고 올 때부터가 게임 시작이겠네요.
전차 전진.
일단 요런 판 같은 경우에는 주의해야 되는 게, 평소에 제가 이거 6, 7tier를 저는 할 때 여길로 가잖아요. 그 저격 전차를 한다고 할 때. 근데 구탑이라면 걸릴 거예요. 특히 떼오사나 오브젝트 430의 광학이라면 난 여기 걸린다고 판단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지금 내가 먼저 가면 안 돼요. 차라리 여기나 아니면 요쪽에 아군이 좀, 네, M103이랑 T5 가가지고 좀 스팟 되는 거 보고 올라가도 안 늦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원래 오공백이 이렇게 플레이해야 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원래 나는 중전을 저격을 그렇게 잘 못하거든요. 잠깐만, 시작하자마자 맞은 거잖아, 이거. 이거 안 좋아요. <laughs> 이거 지금 시작하자마자 맞았다는 건데. 자, 스팟 됐죠, 이거? 뺍시다. 자, 132 가고요. 지금 1390이 여기 있다는 건요, 애초에 여기 개입 자체를 안 해도 돼요. 개입 자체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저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적이 있으면 차라리 여기가 아니라, 요쪽 저격할 수 있게 위로 가는 게 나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요쪽에 보면, 요쪽에 지금 뭔가요? 지금 중형 그냥 올라가는 건가요? 430이랑 떼오사가 저기로 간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그죠? 430이랑 거기 막을 수 있어요? 상황 보니까 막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laughs> 4발 쏴가지고 한 발 맞췄습니다. 자, 장전하고 이거 넘어가야 돼요. 내가 보기엔 넘어가야 돼요. 이거 이쪽에 지금 T30이랑 통곡도 여기로 통곡은 아니죠? 일단 얘가 더 위험하다는 걸 지금 깨달았고요.
자, 티거. 이거 내 생각엔요, 한일리아님이 한 대를 맞으면 그냥 내가 개돌하는 게 차라리 나을 수가 있어요. 자, 추피서님 저 위치. 아, 잠깐만, 아직. 이쪽에 내가 머리 꺼내는 거 아직 좀 이른 것 같다. 자, 잡았네? T30 그냥 잡아버렸어요. 개돌할까? 개돌해도 되겠네, 이 정도면? 자, 뚫어줘요. 추피서님 나 도와줘요. 자, 내가 개돌 다 할 때쯤에는 오케이. 자, 아, 아니야. 못 가요, 못 가요. 강제 스팟입니다, 이건. 맞아요. 맞고 그냥 잡아요.
전투장이 기절했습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괜찮아요. 뒤에 라인 메타 있습니다. 괜찮아요.
워낙에 뚫었습니다. 적 전차 제어.
괜찮아요.
계속 공격하겠어.
오케이.
좋았어.
잡았죠? 갑시다. 자, 지금 오른쪽 상황 어떻게 됐나요? 아, 이번 판 이겼겠다. 잠깐만, 난 라인메탈한테 죽기 싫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laughs> 아이씨. 그냥 이렇게 가자. 아이씨. 이게 아닌데. 잠깐만, 추비쌤이 이따가. 저 장전 중이에요. 네, 장전 중 알려줘야죠. 오케이. 자, 티고 아직도 안 들어오고 근데 뭐 하나요? 설마 티고가 저격? <laughs> 저격이네요. 그냥 자주포한테 맞아 죽더라도 그냥 이거 저격하다 끝냅시다. 네.
것 같습니다.
그죠?
제대로 맞췄습니다. 제대로 쏠 수 없습니다. 관통 실패. 적 전차 제어.
네. 자주 한 대 나 쐈는데 안 죽었죠. 안 죽었으면 됐어요. 그냥 자주 맞을 각오하고 지금 이쪽에서 대놓고 스팟하고 갔는데 안 죽었어요. 전차장이요? 그렇네. 전차장 치료. 자, 주포 치료. 4분 남았고, 잠깐만, 이거 공격하지 마십시다, 이거. 잠깐만, 이거 공격하지 말죠. 이거 떼오사가 아직 살아있지 않아, 생각해보니까. 지금, 네, 추필선이 혼자한테 맡기죠. 네. 네, 이거 자주포 잡는 것도 솔직히 괜찮은데, 라인메탈한테 죽으면 진짜 이거, 여기까지 와서, 네, 반전 나오거든요. 네.
그니까. 역시, 이거는 최악의 상황을 대비한 좀 수비 라인을 만들자. 자, 아, 근데 토토이즈 잠수는 아니겠지? 지금 상황에서 토토이즈 위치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요? 토토이즈 잠수예요? 안 돼! <laughs> 안 돼! 그러면 우리가 전혀 유리한 게 아니야! 잠깐만. 아, 그러면요, 토토이즈가 잠수인가 하면요, 얘가 떼우사가 과연 점령하라고 들까요? 난 아니라고 보거든요? 지금 일단 여기 위치를 좀 고수한 채 저격을 할 수 있을 때 보고 그냥 뺄 수 있을 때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은 자주포가 덜 중요하다고 보여지거든요? 예. 일단 난 여기서 될 것 같아요. 잠수인 건 모를 거예요. 떼우사가 그거를 모르니까 경계하는 것 같고, 지금 여기서 된 것 같아요. 일단 T군 저기 있는데 안 걸리고요. 추피서님이 자주포 물색하세요. 지금은 물색하다가, 됐다, 됐다. 내가 가야 되겠네. 자, 그냥 기다려, 기다려. 자. 아! 큰일났다, 떼우사. 자, 떼우사부터 죽여야 돼요. 아직, 아직, 아직. 끝까지 기다려. 떼우사가 자주포 한 방 쏠 준비 됐을 때, 그때가 찬스예요. 아직. 오케이. 그래, 그래야지 내가 이렇게 죽일 수가 있죠. 오케이.
하나 잡아.
됐어요. 자, 기다리기 잘했어요, 이건. 자, 라인메탈이죠, 상대가. 한 대 맞으면 죽겠네? 자, 추피서님, 거기 저격 준비하세요. 어떻게 할까? 정면으로 갈까요, 이거? 정면으로 가봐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정면이 없죠? 오히려 정면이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laughs> 이겼다! <laughs> 야, 이겼다. 야, 나 마무리하러 갑시다. 고고싱! <laughs> <laughs> 야, 야, 1승 9패 만에 이게 찾아오네, 진짜. 야. 야, 그래도 승률 10% 아래대로 떨어지지 말라고 이거 운이 도와주네요, 이거. 네, 장전하고 있어요. 야, 야, 진짜 운 좋았다, 이번 판은. 네, 라멘 멘붕 했겠네요. 이 정도면 멘붕 할만해요. 야, 대박이다. <laughs> 야, 진짜 지금 저 죽었으면 좀 그냥 무승부가 될 뻔, 아, 무승부는 아니고, 그냥 좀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었는데. 아, 근데 나 자주 잡으러 하다가 자주 죽을걸요? 무엇보다 자주가 좀 많이 뒤에 있는 것 같아요. 아, 답권 못하면 어때? 아, <laughs> 너무 만족스럽게 이겼어요, 근데. <laughs> 네, 아, 너무 만족스럽게 이겼어. 아, 그것만으로도 저는 괜찮아요. 자, 고생하셨어요. 산, 아. 야. 야, 아. <laughs> 야, 씨. 내가 캐리했다, 씨. 아, 고생하셨어요. 야, 그 숱한 패배 끝에 겨우 이겼네.